화면으로 보이는 수많은 사람 중에서 특정한 사람의 얼굴을 찾아낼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실시간으로 영상을 분석하는 것이 가능해지면서 범죄자나 실종자를 찾는 데 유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이원호 기자입니다.
CCTV 화면에 보이는 군중 속에서 컴퓨터가 순식간에 용의자를 찾아냅니다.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이런 기술이 실제로 개발된 것입니다. 실시간 안면 인식 기술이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넓은 건물 로비를 돌아다니며 스마트폰으로 사람들 모습을 촬영합니다. 영상 속에 찾고 있는 사람이 나타나자 컴퓨터 모니터에 얼굴이 포착됩니다. 동영상 데이터를 서버로 전송하고 컴퓨터가 이미지를 분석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불과 10여 초. 정확도는 90%가 넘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진 속 얼굴만 인식할 수 있었지만 슈퍼컴퓨터급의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면서 동영상 속 수십 명의 얼굴을 실시간으로 인식, 분석, 대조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는 기술과 딥러닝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이제는 예전과 달리 훨씬 더 빠르게 이런 얼굴 인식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시간 안면 인식 기술이 상용화되면서 범죄자나 실종자를 찾는 데 유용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생활 감시에 악용될 우려도 있는 만큼 엄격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KBTV 이원호입니다.